풀리냐? 풀리면 대박인데? 풀어볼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티비입니다. 오늘은 너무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복스대, 라쳇 복스대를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이거는 보자마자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너무 가지고 싶던 스타일의 제품이었거든요. 오늘 제품은 이게 뭐라고 깔만한 게 없어요. 금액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생김새도 그렇고 능력치도 그렇고요. 능력치와 성능은 조금 다른 표현입니다. 자, 기본으로 나오는 라쳇대 요런 느낌이죠. 요게 지금 팔분의 삼짜리고요. 요게 지금 이분의 일짜리인데 대충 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요게 좀 많이 이쁜 편에 속합니다. 원래는 여기에 고무 그립이 되어 있죠. 두껍게 이렇게. 근데 저는 슬림한 걸 좋아하는 게 뭐냐면 보통 복스대를 이렇게만 쓰지는 않으시거든요. 여기다가 파이프를 끼워서 길게 해서 쓰세요. 원래는 그렇게 쓰면 안 되는데 이게 쓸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꽂아놓고 쓰기 때문에 얇으면 좋거든요. 미끄러지면 장갑으로 해결하면 되는 거니까. 자, 이 제품 제스트에서 나오는 라쳇대인데 요게 지금 이분의 일의 헤드 크기고요. 요 정도죠. 요게 지금 팔분의 삼입니다. 팔분의 삼은 보통 손잡이가 이렇게 짧아요. 요 정도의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건데 요게 지금 길이가 얼마냐? 길이가 나와 있질 않네요. 총 전장 길이 이백이 조금 되질 않아요. 백구십오 밀리미터거든요. 그리고 이분의 일짜리, 이분의 일짜리는 이백사십오가 조금 넘습니다. 보통 이게 흔한 스펙이에요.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아는 요런 기본적인 구성품의 라쳇 복스대 같은 경우에는 기아가 많지가 않죠. 왜냐하면 고토크를 버텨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많이 쓰셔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기아 수가 많지 않아요. 보통 사분의 일짜리는 뭐 칠십이 개도 있고 뭐 백 몇 개도 있고 이렇게 나오는데, 요런 애들은 보통 뭐 서른 몇 개에서 끝이 납니다. 소리 들어보시면 티 날 거예요. 요렇게 뭔가 묵직한 소리가 나죠. 요런 식으로. 요렇게 이분의 일도 이런 식으로 소리가 마찬가지로 나고요. 요런 식으로 소리가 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 총 네 가지입니다. 팔분의 삼의 기본 타입, 팔분의 삼의 stubby 타입, 짧은 숏 타입이란 얘기예요. 보통 자가정비나 뭐 자전거나 협소한 공간을 작업할 때 보통 많이 쓰시죠. 그 다음에는 이분의 일의 기본 타입과 이분의 일의 stubby 타입. 가 정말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laughs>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제스트에서 나오는 라쳇 복스대인데요. 첫 번째, 기본형 타입, 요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이분의 일 타입은 제트 엘에이치 십이입니다. 그 다음에는 팔분의 삼, 이제 아시겠죠? 제트 엘에이치 삼십팔, 이분의 일과 삼분의 팔이란 얘기예요. 근데 제가 감탄했던 건 이 팔분의 삼 제품입니다. 일단은 기본 길이 이백팔십 밀리미터로 굉장히 길어요. 보통 팔분의 삼은 짧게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긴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특이한 점 한 가지 더 보이세요? 이렇게 보시면 헤드 크기가 미쳤습니다. 제 엄지손가락만 해요. 제 엄지손가락에 굵기만 합니다. 실제로 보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보시면 긴 손잡이 때문에 그런지 헤드가 조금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고토크를 줘야 되기 때문에 헤드가 조금 큰 편이에요. 큰 이유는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에는 stubby 타입, 숏 타입이죠. <laughs> 엄청 귀엽게 생겼습니다. 진짜 앙증맞게 생겼어요. 자, 이분의 일 제트 에스에이치 십이고요. 팔분의 삼 타입 제트 에스에이치 삼십팔입니다. 생김새를 보게 되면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 깡증마장, 깡증마장, 앙증맞습니다. 굉장히 이쁘게 생겼죠. 요런 식으로 똑같이 헤드 크기는 제 엄지와 조금 굵은 타입 요렇게. 자, 팔분의 삼의 헤드 크기가 미친 이유와 이분의 일의 헤드 크기가 조금 더 큰 이유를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아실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이 헤드에는 조금 특이성을 가집니다. 자, 이분의 일의 헤드가 큰 이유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이제 아시겠나요? 헤드가 백팔십 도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되면 얘기 끝난 거예요. 손잡이가 긴 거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자, 손잡이가 길어서 치다가 이렇게 부딪히죠. 그러면 들면 돼요. 요렇게 작업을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완벽하게 대체될 수 없지만 작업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빠른 작업을 해야 될 때 요렇게 일자로 올리죠. 요런 식으로 위에서 빨리 박아 놓을 수 있어요. 아니면 그냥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처음에 토크 안 걸릴 때는 요렇게 돌리다가 드라이버처럼 요렇게 돌리다가 토크가 걸렸다 그러면 제껴서, 이게 이분의 일의 헤드가 일반적인 헤드보다 큰 이유입니다. 자, 팔분의 삼 제가 미쳤다 그랬잖아요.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헤드가 이렇게 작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는데도 헤드가 이렇게 작단 얘기예요. 지금 손이 미끄러워서 잘 안 돌아가는데 요렇게 말이 안 되는 헤드 크기입니다. 기본적인 팔분의 삼과 비교해도 헤드 차이가 나질 않아요. 무려 얘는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작은 타입의 헤드입니다. 제스트의 기존 모델도 원래 작은 머리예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라쳇에다가 엄지손가락을 갖다 대보세요. 놀라실 거예요. 어? 컸었네 이렇게 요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근데 스타비 팔분의 삼은 진짜 앙증맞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분의 일도 그렇고 팔분의 삼도 그렇고 진짜 앙증맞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봐도 앙증맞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외형까지 마무리가 됐죠. 제가 근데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 요렇게 기능적인 면이 막 추가가 되다 보면, 제가 실제로 이 제품을 받았을 때 처음에 물어본 게 그거였어요. 헤드가 요렇게 생겼는데 버틸 수 있는 토크 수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헤드가 돌아가잖아. 근데 토크를 주면 뒤틀리지 않니? 라고 물어봤거든요. 뒤틀릴 일이 없고요. 만약에 대를 연장하지 않았을 때의 예를 들면, 하지만 기준점이 필요하다. 그래서 물어봤거든요. 토크를 몇 가지 버틸 수가 있냐. 그러니 이분의 일 타입은 육백삼십 뉴턴미터까지 버틸 수가 있고요. 팔분의 삼도 미친 게 이백오십 뉴턴미터까지 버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차바퀴는 푼다는 얘기예요. 팔분의 삼짜리로도 요 작은 헤드로 기가 막힌 거죠. 그리고 제가 보통 이런 제품들에 뭐라고 해야 되냐, 제가 외형을 크게 말씀드리진 않잖아요. 만듦새를 크게 말씀드리진 않는데 이 제품은 이뻐요. 아, 자꾸 내 손에 지문이 묻어. <laughs> 자꾸 닦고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굉장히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꾸 초점이 나가는데 요렇게 헤드를 보여드려도 요렇게 어, 번쩍번쩍거리죠. 요렇게 이쁘고요. 아래로 가도 요렇게 매끈하게 생겼습니다. 마지막 손잡이까지 요렇게 매끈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야, 내 얼굴 초점을 잡으면 되지. 그렇지. 요렇게 마지막까지 매끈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요렇게 원형으로 되면 또 뭐가 좋죠? 맞아요. 파이프를 끼우기 용이하죠. 이분의 일은 조금 더 번떡번떡거립니다. 얘도 닦고 해야겠다. <laughs> 무슨 공구를 이렇게 돼. 이 공구 덕후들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자, 이분의 일짜리. 번떡번떡거리는 거 장난 아니죠. 물론 이게 사용을 하게 되면 이 번떡거리는 게 금방 없어지겠지만 안 쓰고 싶다 진짜. 이거는 진심인데 안 쓰고 진열해 놓고 싶어요. 너무 이쁘게 생겨서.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위에 보시면 기아 움직이는 건 다들 아시죠? 근데 기아도 참 이게 자꾸 칭찬하게 되는데, 기아도 이게 뭐냐면 기아가 조금 조금 돌아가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라쳇 돌리다 보면 역기아로 자기 알아서 변환돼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기아가 이렇게 조금만 돌아가서 바뀌어버리는 그런 경우에는 내가 짜가닥 짜가닥 하다 보면 기아가 흔들리다가 턱 바뀌어버려요. 근데 얘는 탁 이렇게 한참 돌아가서 탁 이렇게 탁.
잘 만들었습니다. 정말 잘 만들었어요. 스펙 값도 그렇고 외형도 그렇고, 제가 아까 사용성이라 그랬죠. 이 헤드가 돌아가는 사용성도 그렇고 나무랄 게 없어요. 자, 이제 마지막 금액 남았죠. 금액도 나무랄 게 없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 금액 얼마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잘 만들고 토크수 좋고 사용성 좋고 이쁜데 어느 정도의 금액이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보통 독일산 이런 애들 보면 막 팔, 구만 원, 십만 원씩 넘어갑니다. 일산도 육, 칠만 원 넘어가요, 이런 제품군들은. 근데 얘 얼마인지 아세요? 이만 원 조금 넘어요. 얘가 이만 사, 오천 원 정도 하고요. 팔분의 삼이 이만 원 정도, 이분의 일의 스터비가 이만 원 정도, 팔분의 삼의 스터비가 이게 만 육천 원인가 만 오천 원인가 할 거예요. 정말 얘네는 나무랄 게 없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 않나요? 지금 저만 그런가요? 보통 막 제품이 아 뭐가 좀 아쉬워요 이렇게 말을 할 때가 있는데, 이 제품들은 크게 나무랄 게 없는 그런 제품군들 같아요. 금액과 성능과 사용성과 다 잡았잖아요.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얘는 소장용으로 괜찮아요. 팔분의 삼 스터비. <laughs> 이거 자전거 자가정비 하시는 분들 이거 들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보관도 좋고 이쁘고 안 써도 이쁘고. <laughs> 자꾸 닦게 되네. 오늘은 제스트에서 나오는 라쳇 복스대, flexible ratchet 복스대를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거 팔분의 삼짜리로 차바퀴 한번 풀어보고 싶어요. 차바퀴만 풀려도, 이만한 헤드에 차바퀴만 풀려도 성공인 거잖아요. 가볼게요 한번. 영상 마지막까지 보신 분은 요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출발! 자, 이제 해가 졌는데 팔분의 삼에 요 복살이 없어서 이분의 일 변환 잭 끼우고 이분의 일 롱 복스 끼우고, 이게 좀 길이가, 길이가 짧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끼우고 이걸 바꾼 다음에 제껴 볼 거예요. 풀리냐? 풀리면 대박인데? 풀어볼게요. 오! 풀었어! 야, 얘 대박이다. 어, 찍혔어. 안돼. <laughs> 지금 그걸 고민하고 있어. 멀쩡하고요. 잘 됩니다. 차바퀴 일단 풀 정도면 토크 수가 어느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스타렉스를 몇 토크로 쪼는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백 토크는 넘어가잖아요. 뭐 차바퀴에 이거 일 미터짜리 달고 푸는 정도면 저는 어느 정도 쓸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영상 끝!